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월 마지막 주 성남시정 뉴스입니다. 올여름 이상 고온으로 폭염이 지속되면서 냉방기계 없이는 생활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정도였죠. 에너지는 이제 현대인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자원인데요. 야탑삼동의 한 아파트 주민들이 모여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. 이천삼 년 팔월 이십이일은 우리나라 역대 최대의 전력 소비를 기록한 날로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는 매년 팔월 이십이일이면 에너지의 중요성을 깨닫기 위한 기념행사를 열고 있습니다. 올해는 야탑동 매화마을 이 단지 주차장에서 불을 끄고 별을 켜다를 주제로 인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촛불 퍼포먼스, 전기 없이 놀아보기 등 다양한 에너지 절약 체험 행사가 열려 주민들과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에너지 절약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. 이날 밤 아홉 시부터 오 분간은 성남시청과 세 곳의 구청, 시 산하 공공건물, 열 곳의 아파트 단지가 소등에 참여했습니다.